이장현이 자신을 구했다는 진실을 듣고 유길채의 마음이 급변한다는 내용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장현과 유길채의 청보리밭신에서 정말 어찌나 콩닥콩닥 설레이던지 키스도 장난처럼 그러나 결국 진지하게 하는 이장현 모습 진짜 멋지지 않았나요? 입 맞추기 전에 날 연모하지는 않아도 잊지는 말아달라고 부탁하는 말 어쩜 이리 애절하고 애틋하던지 뽀뽀하려다가 눈 감은 유길채 얼굴 또 한 번 보고 싶었는지 눈을 뜨고는 귀엽고 사랑스러워 어쩔 줄 모르겠다는 듯이 피식 웃는 모습이 정말 애틋했는데요. 이장현은 유길채를 너무 사랑하는 걸 넘어서 열정 넘치는 남자로서 때로는 오라버니처럼 때로는 철없는 딸을 보는 아비의 넓은 마음으로 그냥 유길채라는 여인 자체를 완전체로 사랑하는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이번 회에서는 연출도 대박이었던 게 둘이 같이 쓰러진 청보리밭을 조금씩 훑어가다가 둘을 비추는 신이 너무 아름다워서 입맞춤하는 장면도 더 극적이게 느껴지고 연출진이 아주 작정하고 만들었다는 느낌이 들어서 영화 한 편 보는 것 같았는데요. 이렇게 멋진 사랑 고백이 또 있을까? 계속 레전드만 보여주는 이장현은 앞으로 더 멋있는 모습이 도대체 뭐가 남았을지 너무 설레이고 기대되더라고요. 아마도 유길채는 뽀뽀가 처음일 것 같고 이장현 또한 진짜 사랑하는 여인과의 심장이 두근거리는 뽀뽀는 처음일 듯한데 완벽한 배우 남궁민이 이 장면을 완벽히 소화해 농익고 세상 물정 다 아는 남자가 진짜 사랑하는 여인을 만나 목숨을 바치고 심장 쿵쾅거리는 것도 제어 못하는 츤데레의 모습을 완벽히 재현해내고야 말았네요. 한 시청자는 이번에 키스신은 너무 아름다운 장면임에도 불구하고 연모하지는 않아도 잊지는 말라며 길채를 보며 아파하는 이장현의 마음이 너무 절절히 느껴져 오열하셨다는데요. 정말 심장을 부여잡게 만드는 남궁민 연기와 목소리 그리고 음악과 배경 연출에다가 키스하는 척 했다가 안 하고 다시 하는 페이크 극본까지 진짜 완벽했네요. 그래도 두 사람 엇갈리는 거 너무 싫었는데 이장현 드디어 비혼 철회해서 다행이죠. 이장현은 내 비록 비혼할 작정이었지만 어떤 여인을 내 것으로 만들 방법이 그것뿐이라면 혼인할 용의도 있다면서 아주 솔직하게 자신의 마음을 드러내며 청혼했지만 유길채는 그걸 지금 청혼이라고 하는 거냐며 황당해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이장현이 능글능글 맞게 아무렇지도 않게 말하는 걸 보면서 유길채는 황당해했지만 이제 곧 유길채도 철이 들고 나면은 혼인 전에 자기 맘을 은근슬쩍 떠내어보는 연준 같은 쓰레기 같은 놈보다는 아무렇지 않게 능글능글 맞게 말하지만 자기 목숨 걸고 유길채를 구하기 위해 싸우는 이장현 같은 남자가 최고임을 알 텐데요. 이장현은 나는 오래 기다릴 수 있다면서 낭자는 철이 좀 들어야 한다고 말했는데 지금 유길채가 연준을 좋아하는 마음이 철이 없어서임을 알고 있는 것 같았어요.
연인을 집필한 황진영 작가는 병자호란에 관해 처음부터 관심이 있었지만 무거운 내용이라 집필하기에 어려움을 겪다가 영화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를 보고 영감을 따서 집필을 시작하게 되었다고 했는데 대본에 영혼을 갈아 넣은 것 같았죠. 특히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에 엇갈리는 연인들을 모티브로 따오면서도 이걸 조선판으로 바꿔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훨씬 더 매력적이고 재밌게 느껴질 수 있게 만들었는데요. 특히 이장현 캐릭터가 좀 짱이잖아요. 이장현은 레드 버틀러보다 더 똑똑하고 백성들을 사랑하는 모습을 보여서 레드 버틀러보다 더 업그레이드된 모습으로 임금은 싫어도 송추할배의 복수는 할 정도로 백성을 사랑하는 정의로운 모습을 보이는데요. 동시에 이장현은 작가의 소개말처럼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어디까지 할 수 있는지 물음의 정답을 보여준다고 하니 드라마 연인의 후반부 너무 기대되네요. 드라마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의 스칼렛과 결의 같은 여자 주인공 길채는 신분이 낮은 몸종을 구하기 위해 몸을 던지고 아이 받을 줄 모르는 동료들을 답답해하면서도 묵묵히 자기가 굳은 일을 도맡아 하는 주체적이고 강인하고 현명한 모습도 보이는데요. 작가는 조선시대의 순종적인 여인들 사이에 유길채라는 현대적이고 당당한 여인의 모습을 멋지게 껴넣어 이장현과의 러브스토리까지 완벽하게 재현해내고야 말았습니다. 세상 물정 모르는 게 없는 이장현은 연준이란 사람에게 갈수록 실망하면서 자네 같은 자들을 잘 안다고 말했는데요. 마음 가는 대로 행동하기엔 잡생각이 많고 결정을 여인들에게 맡길 뿐이라면서 따는 나란 일을 하니 큰일 하니 하지만 별 볼일 없는 인간이라는 것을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서 통쾌했어요. 왠진 드라마 연인 초반에는 그래도 지조 있고 멋진 모습을 보이던 연준이 이번에 혼인 전 유길채를 만나서는 당신의 장난감이 되기 싫었지만 진짜 좋아하는 사람은 유길채라고 헛소리를 주절주절했던 걸 시작으로 앞으로도 변질된 모습을 보여줄 것 같은데요. 변해가는 연준을 답답해하면서 부끄러워하는 건 은혜의 몫이 될 것 같네요. 유길채는 연준의 되도 않는 고백에 눈물 흘렸고 마침 이걸 이장현이 다 보고 말았는데 이장현은 연준에게 매달리는 길채를 보면서 내게는 없고 연준에게만 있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 알 수 없는 모습이었고 잡생각에 더 이상 휘말리지 않기 위하여 청으로 떠나려고 채비를 마친 모습이었습니다. 유길채와 연준의 대화는 꼬마 아이가 봐도 실소를 터뜨릴 정도로 한심했기 때문에 이장현은 길채 낭자는 언제 남자 보는 눈 생기겠냐고 내가 돌아올 때쯤에는 생기겠냐고 말하면서 청으로 떠나는 사실을 고백하면서 심적으로 무척 답답해하는 것처럼 보였는데요. 달포나 어디로 가냐는 길채의 질문에 세자 저와 매시러 간다고 말하면서 심양 가면 오랑캐 손에 죽을 수도 있다고 길채의 얼굴을 살피던 이장현은 돌아오면 그땐 진지하게 이야기하자고 자신의 마음을 완전히 밝혔네요.
엔딩 맛집 드라마 연인에서는 이번 회에도 심쿵 엔딩을 선보여서 많은 시청자들을 이장현 앓이에 빠지게 했는데요. 사실 이번 회뿐만 아니라 지난번 육 회에서도 장현은 아픈 몸으로 길채를 지키려 칼을 들더니 오랑캐 군모를 벗어던지고 상투를 내보인 채 이제부터 여기는 아무도 못 지나간다는 심장 멎게 하는 대사로 마무리해서 최고의 엔딩을 보여주기도 했잖아요. 오 회에서는 장현이 절절한 눈빛과 묵직한 대사로 그대가 어디 있든 내 반드시 그댈 만나러 가리다고 맹세하는 엔딩과 눈물 머금은 길채 얼굴까지 숨막히는 엔딩을 보여줬었고, 사회에서는 바닷가에 서있는 낭군님 꿈꾼 길채가 자신을 구해주러 온 이장현을 보고 서방님이라 외치고 이후 장현이 짓궂게 놀려 시청자들 웃음 터뜨리게 했는데요. 이처럼 매번 마지막 장면마다 레전드를 갱신해 작가는 영혼을 갈아 대본을 집필하고 피디는 몸이 부셔져라 연출한 걸 입증하며 제왕의 딸, 수백향과 역적 백성을 훔친 도적 등 사극 전문 작가인 황진영 작가와 검은 태양으로 남궁민과 호흡을 맞춘 적 있는 김성용 피디의 환상적인 호흡으로 드라마 연인 매회 레전드를 갱신하고 있네요. 아마도 유길채는 구원무를 다시 만나 고마움의 인사를 전할 계기가 생기고 그 자리에서 구원무를 통해서 구원무가 죽인 사람은 한 명에 불과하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접하게 될 것 같은데요. 그리고 자기가 얼핏 본 그 사람이 이장현이 맞다는 걸 확신하게 될 것 같아요. 당시 본인이 천연두에 걸렸다고 생각한 이장현은 천연두를 유길채에게 옮길까봐 일부러 나타나지 않고 수풀에 숨어 있었고, 유길채에게 강화도로 가라고 말한 것에 대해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굳이 고맙단 인사를 받는 게 부담스러워 이 사실을 비밀로 하고 있었지만, 이장현이 청으로 떠나간 다음에 유길채는 구원무를 통해서 진실을 접하고 미친 듯이 이장현을 만나러 달려갈 것 같네요. 최명길과 몰래 접선한 이장현이 천연두를 이용해 나라를 구할 방도를 알린 것처럼 청에 가서도 상당한 공을 세우고 올 것 같은데요. 실존 인물 장현은 역관의 신분을 이용해서 첩자, 교섭자, 무기 밀매책으로 활동했다고 역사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아마도 다음에 이장현이 이러한 역할로 청에서 활동하는 모습이 나와줄 것 같네요. 이장현 유길채 꼭 해피엔딩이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